와, 비가 내렸다 멈췄다 내렸다 멈췄다.
태풍이 지나가는 필리핀. 오늘부터 성주간 연휴가 시작되지만 비바람 때문에 어디 갈 수도 없고 가족과 함께 산책을 한다.
피해 들어와! Go inside!
팬데믹을 겪으면서 한동안 왜 필리핀에 살고 있는지 현타가 왔었다. 10년을 넘게 사니 필리핀에 살고 싶어 건너왔던 그 시절을 자꾸 잊는다. 필리핀 하면 꼽는 장점들조차 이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 따뜻한 날씨, 에메랄드빛 바다, 영어권 국가, 낮은 임금, 이런 것들이 이제 피부에 와닿지 않는다. 그래서 생각해본 필리핀에 살면 이건 좋다고 느끼는 7가지. 첫 번째, 아이들이 밝게 자랄 수 있는 환경. 한국과는 다르게 학업 경쟁도 없고 학원도 거의 없는 필리핀. 유치원 때부터 치열하게 자라는 한국의 아이들과 다르게 충분히 그 나이에 맞게 많이 놀고 많이 웃으며 자란다. 그렇다고 필리핀에서 교육받고 자란 아이들이 경쟁력이 떨어질까? 한국풍에 젖어 사는 나조차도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필리핀에서 학업을 마치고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영어권 나라에서 사는 필리핀 사람들을 보면 참 잘 먹고 잘 산다. 영어를 쓰고 케이팝보다 팝을 더 좋아하는 필리핀 아이들. 한국에서 자란 것보다 영어권 문화에 더 빠르게 적응할 수밖에 없다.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한국 방송 하나를 봤다. 연예인의 어린 자녀들이 뉴질랜드 같은 외국 학교에 가는 프로그램. 영상 내용은 한국 아이의 미친 암산 실력에 깜놀하는 뉴질랜드 아이들이라는 다분히 국뽕스러운 내용이었다. 나도 그 국뽕을 느끼려고 클릭을 한 한 사람. 재밌는 건 댓글 내용이다. 한국 아이의 암산 능력보다 뉴질랜드 아이들의 다양한 표정, 꾸밈없는 표현 능력을 칭찬하는 댓글들이 많았다. 이제 한국인들도 한국의 암기식 선행학습이 국가 경쟁력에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는 걸 안다. 결국 인간이 암산으로 할 수 있는 건 컴퓨터가 더 정확하다. 대학과 취직이라는 경쟁에서 우위를 가리려다 보니 전 국민을 계산기로 만들어왔던 한국.
아무튼 그렇다. 공부는 어느 정도 했어도 어두웠던 내 학창시절을 생각하면 아이들 정서에는 필리핀이 좋은 것 같다. 참 반박당할 거리도 많은 내용이다 보니 처음부터 말이 길었다. 지금부터 말하는 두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는 정말 하찮은 것들. 두 번째, 열받아서 한국말로 중얼거려도 옆에서 못 알아들어서 좋다. 소소한 스트레스 해소. 덕분에 PINAY TV도 있었다. 세 번째, 패션 걱정이 없다. 너무 추리하게 입은 거 아닐까 싶게 입고 나가도 상대적으로 잘 입은 것처럼 느껴진다. 필리핀 소득 대비 옷값이 비싸서 사람들 옷차림이 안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
아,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네 번째, 아파트 문화가 아니라는 것. 없이 살든 잘 살든 수준 차이는 있어도 대부분 주택이다. 반려동물 키우기도 좋고 아이들 뛰놀기도 좋다. 다섯 번째, 발 관련 질환자에게 천국. 무좀치료 쌉 가능해 족저근막염 방지 쌉 가능이다. 발볼 넓고 발등 높은 피나이 아빠. 편하다는 운동화 다 신었지만 크록스만한 게 없다. 1년 내내 여름이라서 격식 차릴 때 빼고는 크록스만 신는다. 덕분에 군대에서 옮았던 무좀도 나았고 발가락 힘줄 찌릿한 것도 꽤 좋아졌다. 여섯 번째, 신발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 정도면 버려야 돼 싶은 신발이랑 옷도 누군가는 고맙게 또 착용한다. 환경보호 대박. 물건 하나 사면 한국에서 쓰던 것보다 수명이 5배는 길어진다. 일곱 번째 마지막, 필리핀에선 나도 마기꾼. 한국에선 마스크를 써도 별론데 필리핀에선 나도 마기꾼이 되나 보다. 코로나 이후 마스크를 쓰면서 여자들이 눈길을 보내는 경우가 많다. 마스크에 가려진 내 하관을 이민호로 상상하는 것 같다.
그냥 하나 주는 거지, only one.
이렇게 장점을 계속 생각하다 보니 필리핀도 역시 살만하구나. 아직까지는 그렇게 느껴지기도 한다.
응?
이틀째 비오고 어둑어둑한 필리핀. 빨리 다시 해가 떴으면 좋겠다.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